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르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할게요. 어, 업비트 거래량을 보면 지금 우측에 거래 대금이라고 해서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음, 장이 좀 좋을 때의 경우에는 여기 뒤에 영 하나 더 붙어요. 일공팔 구사공공 백만으로 아마 거래량이 찍혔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거래량에서 앞자리가 지금 여기, 어, 컴마 찍히고 여섯 자리고 여기는 이제 다섯 자리잖아요. 폴리메쉬부터는. 근데 정말 장의 바닥, 그러니까 이십이 년 십이월과 이십삼 년 팔월, 이따 차트로 같이 볼 텐데 그때 구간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다 이렇게 숫자가 다섯 자리 숫자였습니다. 이게 사실 거의 장이 조금 좋고 활발할 때를 계산으로 기준으로 본다면 어, 아마 거래량이 한 열 토막? 최소 열 토막에서 최대 이십, 삼십 토막까지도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십일 년도에 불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앞자리가 삼이고 공이 하나 더 붙었어요. 그럼 삼십 토막인 거죠. 일 등 거래량이. 자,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놓여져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이러한 거래량이 나타날 때 지금이 꼭 저점이야, 저점 어딘가야, 그러니까 저점 꼬리야 이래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당장 반등하진 않겠지만 이러한 거래량 속에서 한 시간을 정말 짧게는 한 이 주, 일, 이 주를 보내고 길게는 한두 달 정도를 보내면 이후에 장세가 다시 좋아지, 좋아지곤 했습니다. 그 말 하고 싶었고요. 바이든은 경제성을 돕기 위해 첫 주택 구매자에게 이 년 동안 매달 사백 달러를 제공한다. 돈을 풀려고 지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어, 이따 뭐 뒤에 자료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안타깝게도 약간 시장에 대한 유동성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매크로 경제도 같이 봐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을 보면 비트코인의 단기 청산 맵 보면 사실 육만 삼천칠백 대까지 단기 청산이 좀 많아요. 그래서 육만 사천과 육만 삼천칠백 정도까지는 뭐 오를 것 같다라고 생각을 다 하고 있었는데, 어, 오늘 중으로 한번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제 이 자료를 보긴 했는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비트코인은 며칠 동안 활동하지 않았지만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온다. 이게 이제 어제 자료고 다음 주면 오늘부터죠. 현재 우리는 여기 시장 입찰에서 공매도에 대한 강한 순환을 보이고 있다. 지금 보시면 여기 volume coins cumulative delta라고 해서 나와 있고, 또 아래 interest, interest coin 뭐 candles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결국 우리는 약간 공매도의 뚝배기를 깨러 갈 확률이 높다라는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여기에서 퍼프랑 total 씨브이디가 급격하게 증가를 하면서 다시 장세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었는데, 어제 그래서 육십일 케이 중반인가까지 갔다가 다시 지금 좀 떨어진 거죠. 결국 이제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는, 어, 지금 공매도가 그 공매수보다 많은 상태이죠. 그러니까 하락을 보는 view가 더 많은데, 참 재밌는 게 이따가 뭐 보겠지만 음, 가격이 떨어지고 나서는 펀비가 음수고 가격이 올라갈 때는 또 귀신같이 펀비가 다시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가격, 어, 펀비가 지금에서야 음수라는 게 저 좀 웃기거든요. 이 구간에서 횡보를 했으면 했지 크게 떨어진다고 베팅하는 것 자체가 되게 위험한 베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공매도 청산을 한번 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거는 바이낸스 스팟. 여기서 가격 하에서 현물 수요 테스트를 하지 않는 것은 특이한데 수동적인 현물 구매로 의심되는 것 때문, 때문에 가능성이 더 높다. 그래서 지금 좋은 현물 입찰 깊이가 육십 케이에서 오십팔 케이에 있다. 그러니까 육십 케이부터 오십팔 케이까지 꾸준히 누군가 사는 사람이 있어서 그 아래로는 가격을 떨어뜨리려고 해도 잘 떨어지지 않는 것 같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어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일단 위에 매도를 박아놔서 얘가 이제 매도 청산되는 그 공매도 청산을 해서 많았는데, 뭐 일단 육만 이천칠백오십까지는 딱히 매도 벽이 없어서 손쉽, 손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보-, view로 보고 있었고, 그리고 마침 지난주에서도, 아, 지난, 어, 그저께죠, 이게. 그저께 일봉에서도 매수 시그널이 나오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전반적으로 다 맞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또. 그래서 맥디에서 하는 말은 새로운 고래 투자자들의 실현 가격은 작년 비트코인이 상승하며 급격하게 상승했다. 어, 이렇게 손바뀜 현상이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고, 신규 고래들의 손바뀜 현상이 늘 있어 왔고, 이게 중요해요. 어, 즉 가격을 상승시키는 수요, 수급상 동력은 새로운 고래의 등장으로 조건을 만족했다고 생각한다. 지금 상황이 새로운 고래가 등장을 해서 손바뀜 현상이 있었고 앞으로 그 고래가 시장을 또 견인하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crypto 시장 내부적으로는 수급적 조건을 만족되었으나 글로벌 유동성, 아까 처음 영상에서 얘기를 한 거죠. 그 바이든 얘기 때 글로벌 유동성의 증가가 필요한 상황이고, 어, 지난 유동성의 증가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왔고, 이 인플레이션은 다시 금리가 올랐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시장들이 다 그렇게 좋진 않고, 근데 우리가 비트코인이 오르기 위한 전제 조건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여러 가지는 여러 가지 중에 일부는 충족이 되었는데 이제 충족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돈 풀기. 이제 전 세계적으로 분위기가 돈을 좀 풀고 금리를 인하한 쪽이면은 훨씬 더 비트가 오를, 오를 때 좋겠지만 그게 아직 안 됐다. 그래서 그 부분이 하나 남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오늘은 일단 자료는 끝나고 차트를 통해서 아까 쭉 돌아가서 처음에 있었던 이 거래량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다시. 네, 비트 차트를 보고 있는데 뭐 차트를 보기 전에 아까 거래량 얘기를 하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까 저 업비트에 정말 낮은 거래량, 거래량을 매일 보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게 낮은지 높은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랑 비슷하냐라고 설명을 드리면 여기랑 좀 비슷합니다. 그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난 이 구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오르기 전 일월달 구간, 여기까지가 아까 보신 업비트 거래량이 저 정도였고, 그리고 요 구간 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제 여기 오르기 전에 이 정도 이십삼 년 구월 때까지 이 한 달 동안 거래량이 저랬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저렇게 상당히 낮은데 지금도 저런 거래량이라면 한 일, 이 주, 이, 삼 주만 더 지켜보더라도 뭔가 시장에 따라서 시장이 좀 변동하는 상황이 분명히 올 거고, 또 그거는 상승할 만한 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 아까 매터리얼 캐-, 어, Material Indicators의 자료를 보면 그저께 오월 십일일 날 이제 일봉상 매수를 외쳤는데, 어, 마침 지금 오늘 다시 이 빨간색 선을 넘어서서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애매한 게 결국은 이 안에서 비비다가 뭐 차트가 사실 저항선이 무의미하게 되는 것처럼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반대로 이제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육만 삼천 중후반을 넘어가야 다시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갈 수 있고, 요거 이제 보시면 육만 오천대 이 이동평균선을 뚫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급변하게 이제 양봉을 크게 쏘는 것도 좋지만 양봉을 찔끔찔끔찔끔해서 올라가는 것도 이동평균선을 조금씩 올리기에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항상 얘기했지만 이 초록색 선 이엠에이 이십일 선을 기준 잡고 여기를 지켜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를 지속적으로 지킨다면 여기서 이렇게 꼬리 닫고 올라간 것처럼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면 장세는 분명히 이제 저점을 찍었고 올라갈 장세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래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놓아야 되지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래로는 이 초록색 선 기준 오만 팔천 정도 생각하면 되고 오만 칠천오백 정도, 위로는 일단 이 보라색을 넘어가는 게 중요한데 보라색이 육만 사천대고 일봉으로 보면 검은색 선인데 검은색 선은 육만 오천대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만 사천대를 넘어가는 순간 주봉에서, 일봉에서는 육만 오천대를 넘어갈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너, 여러분들이 제가 볼 때 장투를 하기 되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아무래도 시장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투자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건데, 두 번째, 첫 번째 경우에는 여러 가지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견해와 지식, 그러니까 지혜보단 지식이겠죠. 지식적으로 봤을 때 시장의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투자를 할 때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어느 정도 책도 보고 그 전반적인 기술과 그 회사들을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 많이 했는데, 그 이유는 막 뭐 좋은 투자, 뭐 좋은 코인, 좋은 회사에 투자함도 있지만 그것보다 어, 정확히는 내가 어느 정도 근간을 알고 있어야 그거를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버팀목이 되든가라는, 버팀목이 되든가 말든가 그 기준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책도 보고 말, 하라고 말씀을 드린 게 그중 하나인데, 어, 그래서 저는 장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전반적인 이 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 같고, 뭐 자기가 알트코인 투자하고 있으면 그 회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 같고, 그걸 이해하고 나서 자기의 주관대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더, 조금만 더 나아가면 이 경제, 전 세계의 경제가 대략적으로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안 좋아졌으면, 그러니까 결국 뭐 경제가 죽을 때까지 안 좋지만은 않잖아요. 죽을 때까지 좋을 수만도 없고 황금기 수만도 없잖아요. 어느 정도까지 와 있는지, 안 좋아졌으면 뭐 앞으로 한 일, 이 년 후엔 괜찮을 것 같은지, 혹은 너무 좋으면 아, 너무 좋은데 뭐 한 삼 년 후에는 경제가 안 좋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하고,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장투를 할 수 없는 이유로 꼽은 거는 너무 많은 비중이 알트, 알트코인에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뭐 알, 항상 비트 쪽의 시황을 보는 이유가 비트 맥시이기도 한데, 알트는 어, 어떻게 상폐를 당할지 모르고 순간, 그리고 정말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내가 그 알트코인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자기의 주관이 틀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세상이 그거를 아직 받아들일 수 없는 시기라서 오르지 않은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예를 들면 패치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구 년도부터 밀었었는데 패치가 지난 불장 이십일 년도엔 별로, 별로 안 갔어요. 오른 퍼센티지가 다른 코인보다 적어요. 근데 이제서야 에이아이가 붐이 울면서 지난 하락장 저점 이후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거든요. 어, 뭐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 있는 거겠죠. 그래서 장투가 참 어려운 건데, 여러분들 너무 음, 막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시간에 차라리 영상 하나 더 보고 책이라도 하나 더 보고 세계 경제라도 한 번 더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